아 씨발! 아 파이크 내려가! 자, 또 리신 담당 일진이죠, 녹턴. 리신이면 라인전 더 편한데 이거? 하이드온 부시 파이크 뭐야. <laughs> 나도 지금 보니까 파이크 이름이 하이드온 부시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이거 쌀턴 맛 좀 보여줘야겠다. 제이스 탈진 있는 게 좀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쫙. 오케이. 자, 피어 한번 해주고. 결국 네가 Q를 못 맞추면 난 이긴다, 리신아. Cute하네. 아, 이렇게 리신이 일 레벨 Q 찍었을 때는 그냥 비비면서 싸우면 돼요. 리신 노플. 자, 맞춰주고 피업 제껴주고 Q는 계속 쿨 타임 돌 때마다 쏴주고. 이러면 초반 어차피 소모전이거든요? 결국에 소모전 하면 녹턴이 유리해요. 레드 카정 들어갔구나. 자, 씨에스 못 먹게 맞아주고. 날라오면 맞짱 뜨면 됩니다, 이거. 한 대만 툭 치고 빠져. 오케이, 딜교환 싸비득.
퍼스트 블러드.
자, 라인 밀어주고요. 잡을만은 한데 이게, 아이고, 창을 창을 좀 마음에 안 들게 쓰네. 어? 자, 괜찮습니다. 자, 텔. 직스텔 뭐야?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나이스. 이러면 오히려 저 직스 텔까지 뺐고. 자, 디테일 야무지게 파주고. 넘어가. 자, 이거 맞아주면 돼요, 그냥 Q 쓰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피었으면 좀 빼지. 아니, 아니 왜 까불다가 죽어? Bottom 이거 둘 다 라인 버리고 왔네, 직스랑 파이크. 오 씨발. 잠깐만, 이거 이 새끼가 막 적당히 해야지.
아 씨발!
당했습니다.
아니 파이크 씨발 아직도 있냐 이거? 아니 bottom 라인을 아예 버리네 그냥? 자, 팔백 원 살짝만 때려주고 빠지고. 들어오냐? 호! 자, 도망가고. Q 맞았으면 죽을 뻔. 아, 파이크 내려가! 도망가. 아이, 우리 bottom 뭐하냐. 파이크 이거 계속 움직인다. 아, 진짜 이거 top에 살아 서폿이. Bottom 이거 징크스 겁나 크는데. 갈만하나? 오케이. 자, 이러면 상황이 매우 매우 기모찌하죠?
적 더블 킬.
자, 이러면 진짜 해준 의미가 없죠? 기분이 졸라 나빠요. 따라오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런 슈발!
당했습니다.
와, 이거 대포 욕심 씨발. 직스 top텔. 아니 이거 top에 텔을 두 번 썼어 원딜이. <laughs> 말이 돼? 아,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니 직스가 어떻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런 킬을 먹어. 말이 안 돼 이거 씨. 너무 잘 큰 거 아니야 직스? 루덴이 나왔는데 저거. 어? 잘만한데 저거? 자, 텔 타주고요. 자, 파이크 컷 해주고. 자, 이럴 때 mid 가지 말고 그냥 bottom 가서 라인 밀어요. 상황 끝났으니까. 아니, 우리 팀에 용을 안 먹어 이, 이 자식들. 아, 그래도 bottom에 잘해주고 있다. 아니 이걸 녹턴한테 시키네 먹는 거를. 뭐 공속 왜 이렇게 빨라 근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미드에서 왜 잘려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씨. 아이 미드 씨.
적
아 이거 킬 주면 안 되는디? 야 리신이 육 킬이야 무슨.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잘리냐 갑자기 얘들. 미쳐버리겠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슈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직스를 못 잡아 무슨. 자 스테락이 백 원. 아니 얘들 뭐해? 진짜 도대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씨발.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 새끼들 뭐하냐고 진짜. <laughs> 왜 이렇게 잘려? 아니 니들 뭐해 도대체. 아 나 이해가 안 되네 이거. 왜 이렇게 잘려주는 거야?
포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삼령 어떻게 먹었다. 와 뺏기는 줄 알았다 씨발.
적을
랜턴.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딜 지켜 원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좋았다. 아, 이래야 게임이지. 와, 서렌 나왔다. 쟤네는 서렌 외쳐.
소환사 한 명이
한타 한 번 졌다고 바로 서렌 누르네. 원래 우리가 이렇게 이겼어야지 진짜. 아, 다행이다.